네, 네.
엊그제 이제 최재형 목사가 여기를 왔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 여기 요 자리에 앉으셨었는데,
아, 네, 네.
이제 소위 말하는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디올백, 수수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걸 지금 함정 취재를 했기 때문에 그 자체가 뭐 범죄 성립이 어렵다, 한동훈이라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도 하고, 뭐 함정 취재를 오히려 뭐 더 문제시 해가지고 뭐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얘기까지 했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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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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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 명품백, 이 김건희 여사가 명품백 수수뿐만이 아니고 우리 최재형 목사 얘기를 들어보면은
예. 네.
인사까지 개입하고 이런다는 얘기를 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법조인으로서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정확하게 정의를 좀 한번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함정 취재는 위법한 건 아닙니다.
예.
함정 수사가 위법한 것이고 수사기관이 공적인 어떤 역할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트랩에 가둔 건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범의가 없는 사람한테 범의를 유발하는 그런 이제 범의 유발형 함정 수사는 위법하다는 것이고요.
예. 네.
범의가 있는 사람한테 기회를 제공하는, 범죄를 저지를 기회를 제공하는 함정 수사는 위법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논리에 비춰봤을 때 일단 취재 자체는 뭐 범의 유발형이든 뭐 기회 제공형이든 그러니까 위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논리에 비춰봤을 때도 이미 명품을 받을 생각을 갖고 있던 분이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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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미리 문자도 다 보내고 사진까지 찍어서 보냈는데.
네, 그런 사람한테 기회를 준 것밖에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위법성 논란이 문제가 되는 이 함정 수사의 관점에서 봐도 위법하지 않다.
예. 네. 네. 위법하지 않다. 예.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밖에 볼 수 없고 그냥 흠집내기죠.
예.
마음에 안 든다는 뭐 취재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
예. 예.
그리고 거기서 나온 동영상 자체를 부정하고 싶은 그러한 이제 욕구의 발로라고 생각하는데요. 말씀하셨듯이 그때 이제 알게 된 이제 인사 개입 문제 이런 것들은 그것이 이제 전화를 했고 그런 전화로 뭐 인사 청탁을 받고 그것을 이제 실제로 어떻게 진행됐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런 이제 금융위원회 인사청탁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여사가 대통령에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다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된다고 하면은 사실상 이제 맞습니다.
네. 예. 예. 지시했고. <laughs> 예. 예. 국정농단.
최순실 게이트랑 같은 구조가 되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우리는 최순실을 투표로 대통령을 뽑지 않았는데 최순실이 대통령 역할을 했던 그때 우리 국민들의 공분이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김건희 여사를 대통령을 뽑지 않았는데 대통령으로서의 권한과 역할을 대신하고 있다.
네. 예. 예.
이것은 똑같은 논리로 보면은 국정농단인 것이죠. 당연히 국민들께서 이 문제를 확인하게 된다면은 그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분노하실 것이고 크게 노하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것이 확인되느냐의 문제가 이제 남아 있겠죠.
지금 뭐 이미 뭐 아마 집권당, 그다음에 여당, 그다음에 지금 용산 대통령실에서도 그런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이제 이거 큰일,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날 것 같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김건희 여사를 뭐 이렇게 조금 거리를 두는 뭐 이런 움직임이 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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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항간에서는 뭐 찌라시지만은 뭐 김건희 여사를 뭐 사저로 돌려보낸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국민들이 그 소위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의 관계, 그 관계가 보면은 옛날에 그 전에 서울의 소리에서 이명수 기자가 인터뷰했던 그 내용을 보면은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적나라하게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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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좀 위에 있는 분이죠, 여사님이.
그렇기 때문에 그 관계가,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자와 남자, 남편과 부인 뭐 이런 관계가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렇기 때문에 쉽게 그게 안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명품백 이 문제 관련해서 이제 드러나고 있는 것은 그때 그 명품백을 이제 주고 나오는 길에 여러분들이 이제 비슷하게 줄 서서
예. 다시 우리 스틸 사진으로 받았습니다. <laughs> 예, 예,
비슷하게 줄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거든요. 그 부분이 이제 저는 이제 뇌물에 대한 수사에 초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수사가 가능하다면은 그때 누가 왔는지에 대해서 이제 뭐 명부 같은 건 당연히 있을 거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검찰이 그런 의지가 있냐.
경호실에서. 네,
자, 이재명 대표 관련 수사는 전부 다 대검, 서울중앙지검 특수부에서 해요.
맞습니다. 네, 네,
중요범죄 뭐. 근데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고발한 건 어디 형사부에다가 배당을 <laughs> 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거는 형사부는 사실 뭐 변호사시니까 저도 이제 기자 생활할 때 보면은 형사부 검사들이 어떤 특별한 그 특수수사가 필요한, 특별한 수사가 필요한 특수수사를 하기에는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일반 범죄를 몇백 건씩 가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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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건이 많죠. 네, 네, 맞습니다.
그 미제 사건도 그렇게 가지고 있고.
네, 네,
그런데 그런 검사들한테 김건희 여사 수사를 하라고 배당을 해준다는 거는 수사하지 말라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네, 네, 네. 사실 뭐 한동훈
예.
이제 전 장관도 장관 때 그랬습니다.
<laughs> 예.
뭐 잘 모르겠다. 언론 뭐 보도가 제대로 안, 수사하기 싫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 검찰은 이제 살아있는 권력인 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 의지가 없어요. 없고 그래서 뭐 말씀하신 것처럼 배당도 그렇게 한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특검을 통해서 그때 과연 누가 어떤 물건을 갖다 주고 어떤 청탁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강제 수사를 할 필요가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압수수색을 통해서 그 명단을 파악하고 그 명단에 들어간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도대체 무슨 물건을 갖다 줬는지, 그리고 무슨 부탁을 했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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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보관 창고가 있다니까 그 창고도 <laughs> 털어봐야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물건들이 이제 직무와 관련돼 있는지, 그리고 대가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따지면은 그것들이 이제 수사 결과 뇌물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김건희 여사가 이 물건을 뇌물로 받았다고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도 같이 뇌물이 받은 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때도 우리가 지난 그렇죠.
공동정범? <laughs> 네,
뭐 생계 공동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뭐 윤석열 대통령 자체를 우리가 그 죄로 가지고 바로 형사소추는 못해요.
네,
그래서 헌법상 이제 불소추 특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형사소추는 못하지만은 탄핵은 가능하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뇌물죄는 그렇죠.
탄핵 중요한 사유가 되는 거죠.
지난번 이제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됐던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뇌물이었거든요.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판시하기를 대통령이 뇌물 받으면 탄핵이다라는 것은 이미 국민들도 다 아는 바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될 수 있도록 하는 아주 또 핵심적인 범죄 혐의 사실, 탄핵 사유 사실들이 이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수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이 수사 의지도 없고 그 배당이나 봐서 수사를 제대로 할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면 이제 특검으로 가야 되는데요.
예. 특검으로 가야죠.
특검이 이제 지금 도이치모터스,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특검이 이제 28일 날 의결이 예정돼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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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특검으로 과연 이제 이 명품백 사건까지 수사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입장이 좀 나뉘는 것 같아요. 할 수 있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네.
그거를 뭐, 그 특검법을 통과시킬 때 추가하면 안 되나요?
근데 그거 이제 추가하려면 이제 저쪽 당에 동의가 있어야 되고, 법사위가 또 우리가 또 위원장도 아니고, 예, 하니까 그게 이제 협의가 안 되면은 아마 추가하는 게 어려울 거로 제가 의원들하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아, 아, 김도읍. <laughs> 예, 그거는 수사를 못 하. 어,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그걸 적극적으로 해석해서 이제 관련 사건이다라고 해서 그 기존에 이 모터스 주가 조작 특검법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견해도 있고, 저는 조금 더 엄격하게 이제 변호사들은 이제 엄격하게 보면은 정치적으로 일부러 해석하지 않고 보면은 그 사건과 직접 관련된 인지 사건 이 정도로 좀 한정돼 있습니다.
음, 아, 예, 예,
그래서 그 직접 관련성, 수사 과정에서 알게 된 인지수사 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수사 과정에서 알게 된 건 아니고 따로 알게 된 거다라고 하면은 그 지금 문제되고 있는 특검법만 가지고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일단 밀어보되 안 되면은 새로운 특검법을 발의해서 서둘러서 이제 총선 전에라도 빨리 통과를 시키고 그런 역할을 또 민주당에서 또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렇죠. 그건 수사를 하기가 곤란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어. 하여튼 28일 날 중요한 이 특검법이 잘 통과가 돼가지고 어떤 내년 총선뿐만이 아니고 우리나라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하여튼 그 중요한 날 우리 특히 정치인들, 민주당 국회의원들, 민주당 의원들 정말 중요한 정치적 역사적인 기로에 서 있다는 걸 명심하셔가지고 처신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특히 그랬기 때문에 그런 국회의원들의 어떤 자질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아마 더민주혁신회의가 공천혁신 제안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그 기자회견도 하고 그랬던데요.
네네. 먼저 배경부터 말씀드리면은 국민들께서 이제 민주당 의원들 상당수에 대해서 뭐 좋은 분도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대대적인 물갈이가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을 이제 여론조사를 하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다음 총선은 물갈이 경쟁이다.
네.
다음 총선은 혁신 경쟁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 당이 다음 총선에서 이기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대적인 물갈이, 적어도 현역 의원 50%의 물갈이, 그리고 3선 이상 다선 의원 39명 중에 30명의 물갈이가 필요하다는 주장을 저희 혁신회의에서는 저도 하고 혁신회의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대대적인 물갈이가 필요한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좀 현역 의원들에게 기울어진 공천 관련 제도들을 좀 혁신해야 된다는 입장이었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공천 제도 관련 혁신 주장은 이제 더 이상은 좀 하기 어려운 상황이고, 그렇다면 이제 남아있는 뭐 문제는 현역 의원들에 대한 대대적인 물갈이가 필요하다는 생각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 당이 다음 총선에서 이길 수 있는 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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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다음 총선에서 이겨야 되는 이유는 뭐 자명하죠.
네.
다음 총선에 이기지 않으면은 우리가 다음 대선에서 얼마나 힘을 모을 수 있을지에 대한 국민들의 어떤 뜻을 모아내기에 좀 힘이 붙일 수 있고, 그런 측면에서 다음 대선을 준비하는 저희들 그리고 국민들의 염원을 제대로 실현하기 위해서는 다음 총선에서의 이 물갈이를 통한 이 과반수 이상의 어떤 좀 우리가 의석을 얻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냥 뭐 한두 사람의 어떤 그냥 물갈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저는 이 물갈이를 통해서 뭔가 바뀐다는 국민들한테 기대감과 효용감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의원들보다 새롭고 젊고 또 능력 있고 도덕적이고 개혁적인 사람들로 좀 세력 교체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기존의 의원님들 뭐 열심히 한 분도 계시지만은 상당수가 국민들로부터 신임을 사실상 잃고 있습니다.
네.
도덕적이지 못했고 여러 가지 문제들로 연루돼 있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부자들 돈 받는 거에 대해 별로 그렇게 문제의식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더 이상은 이제 뭐 자신의 의원직을 더 유지하는 것이 목표인 것처럼 되어버렸고, 뭐 국민을 위해서 뭘 했는지를 내세우기 어려운, 네, 그런 분들도 많고, 그래서 뭐 지역에서 보면은 여러 다선 의원들에 대해서는 염증도 많고, 그래서 대대적인 물갈이가 필요한데 그것이 이제 시스템으로 안 되면 마지막에 어떤 라도 이제 국민들의 목소리가 좀 비등하게 되면은 좀 적극적인 물갈이가 마지막에라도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저는 기대를 하고, 그것이 바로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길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직업이 된 거죠. <laughs> 네. 지금 물갈이를 아마 인위적으로 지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네.
어떤지 우리 민주당 당원, 그다음에 국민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해주시냐에 따라서 인위적인 물갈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흐름에 의해서 물갈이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지금 사실 앞으로 더민주혁신회의 같은 조직에서 기득권, 기현역 의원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이런 게 제대로 국민들한테 홍보가 되도록 더 열심히 노력을 해주시면은 아마 자연스럽게 물갈이는 누가 강제적으로 컷오프 시키고 뭐 이러기보다 경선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물갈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형성을 지금부터 하셔야 될 거라고 보고, 저희 같은 언론, 굿모닝 충청 같은 언론도 그런 역할을 충실히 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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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충실히.
네. 제가 이제 현장에서 뭐 다니면서 얘기 들어보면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지난 대선 때 우리가 아깝게 졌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현역 의원들이 현장에 없었다라는 목소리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현역 의원들이 본인의 직장처럼 생각하고 있는 자기의 어떤 공천 문제라든가 당선 문제, 자기 선거운동은 열심히 하지만은 대선과 같이 국민의 명운이 걸려있는 그 대선에서 열심히 안 뛰었다면 사실 그분은 민주당 의원으로 자격이 과연 있는 것이냐 라는 관점에서 저는 분명히 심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다음 대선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아닌 의원들로 이재명 대표와 함께 다음 대선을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사람들로 좀 뭉쳐서 그런 사람들이 대대적으로 이번 국회에는 들어갔으면 좋겠다.
네.
그래야지 안 뛰는 문제, 현역 의원이 그 현장에 없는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을 더 모아낼 수 있고 국민들에게 더 호소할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 그래서 다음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를 대통령으로 만들어내겠다는 그런 사명감과 열정, 의지가 있는 사람들이 다음 대선, 그러니까 다음 총선에서 대대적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주장을 저는 계속 하는 것이죠.
대통령으로 만들 수 있는. 네, 네. 네. 아, 그런 차원에서 아마 김 변호사께서 그 이낙연 전 총리에 대해서 상당히 쓴소리를 하셨던데, 이낙연 총리의 지금 현재 스탠스, 행보가 뭐 어떤 문제점이 있고 이래서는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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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한번 정리를 해서 강하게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아, 네.
<laughs>
저 뭐 이낙연 총리님이랑 개인적으로 또 아는 사이가 아니겠습니까? 청와대에 있을 때 비서관이었고 그때 총리로 계셨으니까.
같이 예, 예,
근데 이제 그 대통령님 밑에서 총리 하실 때는 칭찬을 많이 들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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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관리형 총리 잘한다, 잘 챙긴다 이런 측면이었는데, 저는 이제 대선 국면에서 이낙연, 이재명 선택은 당연히 이재명. 왜? 관리형 대통령을 원하지 않는다.
예, 예,
국민들은 개혁형, 돌파형, 문제 해결 리더십을 원한다는 답을 저는 당연히 내렸고, 당연히 이재명 지사님께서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예, 후보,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제 생각만이 아닐 겁니다.
예,
국민들의 선택은 그런 관점에서 이미 답은 내려졌다.
예,
대통령 후보는 이재명, 이낙연은 아니다.
예. 예.
그렇게 됐는데 지금 와서 그 국민들의 판단을 지금 뒤집으려고 하는 건 아닌가. 대표 내려와라.
예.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로 봐서는 그렇다면은 국민들 위에 본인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닌가. 당원들이 선택한 이재명 대표, 국민들이 선택한 이재명 대표를 네, 그 부분을 이제 부정하고 자기가 뭐 나서겠다고 하는 부분은 국민과 당원 위에 자신이 있다고 하는 오만이다, 독선이다라는 비판을 제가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
70 몇 프로를 선택을 한 거죠. 예.
그리고 하나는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까지 뭐 하셨냐는 겁니다. <laughs> 윤석열 정권과 이렇게 우리가 탄압을 받고 비판받고 온갖 수난을 겪으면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그리고 우리가 밖에서 시위하면 촛불 시위도 하고, 뭐 저희 혁신회 같으면은 체포동의안 그 가결 당일날 모여가지고 집회도 하면서 국회의원들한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에 굴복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그럴 때 이낙연 대표님 무슨 역할을 하셨냐는 겁니다.
한마디도 안 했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래놓고 지금 와서 이른바 내부 총질하고 계시니 저희들 입장에서는 더 이상은 정치인으로서의 자격이 없으시다. 이제는 이제 정계 은퇴하시라는 목소리를 제가 처음 냈을 겁니다.
이제 물러나셔라. <laughs>
아마 저희 혁신회를 통해서 정계 은퇴만이 답이고, 이재명 아니 우리 민주당과 싸우는 그러한 신당 창당이 아니라 민주당을 살리는 정계 은퇴가 유일한 답이다라는 말씀을 간곡하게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드립니다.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이낙연 총리, 저도 한때 같이 기자 생활도 해봤고 했던 분인데, 뭐 그분에 대해서 호불호, 장단점 이런 건 제가 이 자리에서 언급 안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그분, 지금 이 사회 변혁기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엄중한 시기, 진짜 엄중한 시기인데, 엄중한 시기에 엄중하게만 있으면은 <laughs> 진짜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우리 사회가 발전도 못하고 퇴보할 수밖에 없는데, 이때는 돌파형, 금방 말씀하신 돌격형 지도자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본인이 빨리 좀 냉정하게, 냉철하게 판단을 해서 자기가 설 자리가 어딘지를 좀 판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동의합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김성진 변호사께서 성북구 을에 출마를 준비하고 지금 선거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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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비후보 등록하셨나요?
예, 이번에 검증 통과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등록하면 됩니다.
예, 그 이제 오늘, 그럼 내일 가서 하시나요?
네. 내일이라도, 예, 네.
<laughs> 아, 내일은 잘 안 하는 날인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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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일이고, 네.
<laughs> 하여튼 지금 정치인으로서 민생 변호사였다가 정치인으로 이제 변화를 꾀하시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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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변신을. 물론 뭐 그동안 정치적인 활동을 좀 하셨지만은 이 각오나 왜 정치인으로서 변화를 꾀하시는지, 예, 뭐 이런 각오나 어떤 자세 이런 거를 좀 우리 독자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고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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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 뜻을 갖고 활동한 거는 이제 민변 변호사를 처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2005년부터 민변 변호사를 하면서 그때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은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양극화 문제가 그때부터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물론 심각합니다만 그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의 과제라고 생각했고, 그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이제 민변에다가 민생경제 챙기는 민생경제위원회를 이제 여러 뜻을 같이 하는 변호사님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챙겼던 것이 이제 갑을 문제, 그리고 재벌의 경제력 남용, 그리고 재벌의 경제력 집중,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파생된다고 봤고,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입법 운동, 그리고 당사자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법을 바꾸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유 사태라든가 편의점주들이 일방적인 계약에 24시간 영업을 억지로 해야 되는 그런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법 제도를 바꿈으로써 문제를 해결해 왔던 그런 역할을 제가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 그런 역할을 늘려가면서 이 욕구가 계속 생기는 거죠. 점점 돈벌이보다는 공익활동. 공익활동 자체가 사실 저는 지금의 정치랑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네.
국회의원은 월급 받는 정치를 하지만은 그때는 월급 안 받는 정치를 했던 것이죠.
네.
입법 운동을 했고 법안을 만들어서 의원들한테 제안하고 이 법안이 필요하다고 진술인으로 공청회에서 진술하고, 사실 의원님들보다는 훨씬 더 적극적으로 했었죠.
이미 정치 활동을 하신 거죠. 네, 그렇죠.
의원님들이 그냥 뭐 이름 좀 빌려주고 뭐 이 법안에 찬동하니까 보좌관들이 얘기해서 그냥 뭐 하고 뭐 하고 뭐 그 정도입니다. 사실은 그 역할을 더는 더 적극적으로 해왔다는 말씀드리고, 이제는 그 역할을 더 적극적으로 하면서 민생을 더 챙길 수 있는 정치.
아,
그래서 양극화 해소라는 것이 지금은 그냥 말이 양극화 해소지 지금 시대의 절체절명의 저는 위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더 이상은 절망하지 않는 나라. 지금 30대 46%가 이민을 생각하고 한 적이 있다고 말할 정도로, 그리고 아이를 낳거나 결혼하거나 연애하기조차도 부담스러워하는 이런 청년들의 극심한 절망 상태, 그런 부분들을 돌파를 하고 해결하지 않으면은 이제 이 저출산 문제 절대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경제적 문제거든요.
네. 예. 네.
돈이 없다. 쓸 돈이 없다. 그리고 내가 없다는 거죠. 양극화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들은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동네에서 이렇게 피켓 같은 거 들고 윤석열 민생 파탄 못 살겠다 이렇게 써놓으면은 꼭 60대 할머니 한 분 오셔가지고 나는 살만한데 뭐가 못 살겠다는 거야, 윤석열 정권 좋은데 이러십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속으로는 그러죠. 대놓고는 말씀 못 드리고, 아, 저는 이렇게 살만한 분들을 위해 정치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서민과 중산층, 지금 이 윤석열 정부 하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치를 하는 겁니다.
힘들어 하시는 분들.
라는 말씀을 속으로 하죠.
네. 네.
그 마인드가 지금 저는 다음 우리 대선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문제를, 이 문제, 지금 대한민국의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을 확 바꿔낼 수 있는 어떤 혁명적인 리더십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든요.
네, 네, 네.
몇십 년 동안 누적되어 왔던 신자유주의 물결, 그 속에 사람은 자산이라기보다는 비용으로 취급되면서 소모되고 그리고 대체되고 그런 국면에서 사람들의 몸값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되는 그런 사회 경제 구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면적인 의식 전환을 가지고 사람이 이제는 비용이 아니라 자산이다.
네.
사람을 키워야 된다. 사람 중심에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사람이 적당한 일할 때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일하지 않아도 기본적인 삶은 살 수 있어야 된다.
기본소득.
기본적인 삶은 인간의 존엄성이 지켜질 수 있도록 하는 수준의 삶이지 최저 수준의 삶은 아니다 라는 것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인식 대전환이 필요하고 그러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리더십이 이제 정치 리더십인데 그 역할을 이재명 대표님과 함께 저도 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번 총선에 임하고 있는 것이죠.
네. 예. 네. 총선에. 네.
뭐 국회의원 한 자리 하는 것이 사실 목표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단지 뭐 누구를 대체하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저는 시대 교체, 세력 교체를 말씀드리는 것이고 더 국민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시대의 정답에 대한 고민이 있고 그런 고민을 가지고 실천할 수 있는 경력과 능력 그리고 도덕성과 개혁성 이런 것들이 검증된 새로운 사람들이 이재명과 함께 할 때 이런 문제들이 해결하는 정치적 리더십이 바로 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네. 네. 제가 지금 기자 생활 30년 이상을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정치인 그렇게 많이 보질 못했습니다. 못했고, 근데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네.
이게 정치인들이 처음에 정치 입문을 하실 때는 대부분 아주 각오가 남다르고 아주 좋은 생각들을 가지고 입문을 하세요.
네. 네. 네.
물론 뭐 정치라는 게 자기가 정치인, 난 국회의원이 직업이야 이렇게 처음부터 생각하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네. 네. 네.
근데 정치인이 되고 난 다음에는 꼭 변하더라고요.
네, 네.
초심을 잃어요.
네.
초심을.
네.
앞으로 우리 김성진 변호사께서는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 꼭 지키는 그런 아주 유능하고 참신한 정치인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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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우리 굿모닝 충청 독자 여러분, 그 다음에 시청자 여러분, 아마 성북구 을이죠?
네, 성북구입니다.
성북구 을에 아마 저희 충청인들도 많이 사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 이런 인재는 우리가 키워야 됩니다. 우리가 키워서 더 큰 일, 나라를 위해서 진짜 지금 얼마나 심각합니까? 사회 문제, 뭐 저출산, 이거 제가 볼 때 앞으로 50년 뒤에 우리나라 망합니다. 50년 뒤에. 우리는, 저는 죽으니까 상관없어요. 근데 나머지 후손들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런 문제 해결해 줘야 됩니다. 반드시 이번 국회, 다음 국회, 다음 국회에서 그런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기초가 안 닦이면은 우리나라 미래 없습니다. 우리 이런 참신하고 유능한 정치인을 키울 수 있도록 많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한마디, 예, 말씀하십시오.
한 말씀만, 한 말씀만. 아, 이제 초심 말씀하셔서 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예.
초심 잃지 않을 자신이 있다는 말씀을 제 인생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대학교 때 결심을 했어요.
네.
서민의 주거 안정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제가 만약에 뭐 정치를 하면서 집을 산다고 하면은 좀 보수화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대학교 때 아마 정치를 생각했겠죠.
네.
그때 그 결심은 서민의 주거 안정이 있을 때까지는 집을 사지 않겠다. 그리고 환경 문제를 생각해서 골프를 치지 않겠다. 환경을 생각해서 차를 몰지 않겠다.
네.
라는 결심을 했었습니다.
혹시 운전면허 없으세요?
운전면허 있습니다만은 차를 이제 개인 자가용을 몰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대학교 때 결심인데 이제 한 30년 정도를 지켜왔다. 하고 뭐 저도 뭐 변호사하고 한데 예, 잃지 않았다.
결코 초심을 잃지 않는 사람이다.
뭐 골프 치자는 얘기, 뭐 골프 안 치고 어떻게 변호사 하냐 이런 얘기 안 들었겠습니까? 차 없이 뭐 안 불편하겠습니까? 하지만은 뭐 집 없이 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뭐 전세에서 월세로 옮기고 뭐 옮겨갈 때마다 뭐 힘들고 이런 것들을 뭐 피곤하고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laughs>
하지만은 저는 그게 제가 공인으로서 스스로 마음먹었던 그런 자세, 삶의 자세라고 생각하고, 뭐 자랑은 아닙니다만은 그런 뭐 다른 분들은 폄하하는 것도 아닙니다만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원칙을 지금도 지키고 계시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삶에 몇십 년 동안 살아왔던 것들을 봐주시면은 제가 뭐 국회의원 된다고 해서 바로 몇 년 만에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는 식으로 살진 않을 거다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집도 없고 차도 없고 뭐 집도 없고 절도 없나? <laughs> 하여튼 아주 진짜 깨끗하고 저도 이런 분 처음 봤습니다. 이 변호사 생활을 지금 20년 이상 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20년 이상 저 변호사 생활을 하시면서 집이 없고 차도 없고 뭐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아마 우리나라에 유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열심히 열심히 해서 여의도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좋은 기회 만들어서 감사드리고 국민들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200, 비윤 200석 만들어 주십시오.